이건 왜 이렇게 얇아요?
어?
뭐 어디에 붙이는 거예요?
코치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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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네 등에다 붙여줄까, 코치라인?
Stop. Stop it.
아, 떼는 게 아니라 그 위에 붙이는 거예요? 랩핑을 하고 나서 그 위에다가 따로 붙이는 거예요?
응. 아니, 위에 붙이고 거기에 맞게 이제 모양 내서 잘라야지.
아,
준영이 새끼 죽여버려야지.
근데 오늘 하나도 안 바빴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 지금 무슨 소리야, 진짜 오늘 진짜 바빴는데. 난 안 힘든데?
쥐만 해놓고 개해가지고.
아 진짜 죽을 뻔했는데.
야, 욕해도 유튜브에 나오냐? 그러면 권윤아가 시원하게 욕 한번 해주라.
수박!
얘 욕쟁이잖아. 완전 헤비 욕쟁이야 쟤.
욕쟁이라고요?
아니 왜 그래? 자꾸 이상한 거 하지. 아, 나 근데 진짜 금요일에 진짜 너무 힘들었어.
형, 나도 되게 힘들었는데 금요일날.
저 진짜 금요일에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이제
그럼 금요일날 준영이 이것도 안 보고 붙인 것도 없겠네 그거? 뭐?
뒤엔, 뒤엔다.
왜 이렇게 화났어?
뒤엔다. 출장이랑 붙일 때 도와줬어요. <laughs>
왜 이렇게 화났어, 승우야?
내일 재미나는 장면이 이뤄지겠구먼.
내일 애 하나 작살날 것 같은데 와서 구경할래? 유튜브 찍는다. 그런 거 찍어야지 재밌지.
개웃기네.
오늘도 threewide 막내는 쳐맞습니다.
아, 진짜, 진짜 뭐였지, 근데?
준영이 뭐 많이 했는데 내가 존나 시켜가지고. 뭐, 뭐였지?
아니, 근데 우선은 그거밖에 없어요.
애 새끼 놀라갔네 씨.
정, 아니 뭐지? 그거 그런 거.
승우야, 형은 열심히 했다. 응?
저 진짜, 저 진짜 열심히 했어요.
형은 열심히 했다.
나도, 나도.
때리지 마라. 그래, 때려 일로 와봐. 그런 의미에서 이거나 붙이자.
아니, 싫어. 안 할래.
왜요?
뭔데?
일러스트 열어 빨리.
아, 빨리 열어줘요.
알면서 모른 척하지 말고 빨리.
아, 진짜 몰라서.
야, 일러스트가 뭐야?
빨리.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이거지?
그게 뭔데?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이지랄하고 있어.
아니, 이건 물어봤는데 이거 아니라면서.
아니 언제 아니라 해서 말을 안 했지. 네가 자꾸 확신이 없으니까 오빠가 보려고 그런 거 아니오.
아.
이거 아니오 이거.
아, 몰랐지. 에이아이.
아, 에이아이가 요즘 얘기하는 그 에이아이가 아니고.
알아요.
어?
알아.
자, 받아.
저번에 우리 랩핑샵이 망하는 과정 찍었었잖아. 그거 올리고 그 영상이 망했네?
아직 얼마 안 됐으니까.
그래? 오 일이나 됐는데?
몇 주.
<laughs> 얼마나 더 기다려...
나중에 터질 수도 있, 나중에 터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 나중에 터질 수도 있어?
네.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는 거지 우리? 망부석처럼 막 한 몇 년 기다려야 되나?
아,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오늘은 형이 그 얘기를 한번 해주려고. 랩핑샵에서 사기 안 당하는 방법. 괜찮지? 너가 나중에 랩핑할 때 사기 당하면 안 되잖아.
맞아요.
형이 알려줄게. 어차피 너 나한테 랩핑 안 할 거잖아. 나중에 어? 차 사면 나한테 랩핑 할 거야?
하지 않을까요? 여기서 있으면은 지금도 뭐.
그치. 한번 인연은 영원히 가야지. 그래서 일단 제일 많이 당하는 사기의 종류가 PPF 사기. 왜냐면 이 투명하잖아. 그리고 이 랩핑은 사실 어떻게 보면 카메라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명확해. 브랜드명과 컬러가 명확해. 그래서 뭐 섞어 쓰기가 조금 힘들어. 물론 섞어 쓴다면 쓸 수는 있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나와 현존하는 지금 나오는 필름들 중에서 좀 고가로 형성되어 있는 필름들 중에 뭐 이라는 브랜드와 다른 브랜드들 중에서 호환되는 컬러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에 있는 컬러는 우리 다 가지고 있어. 근데 고객님이 아 나는 무조건 쓰겠다, 쓰고 싶다 했어. 그래서 아 예 으로 해드릴게요 하고 필름을 박스갈이 하는 거지. 색깔이 똑같으니까 필름도 똑같고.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들이 있고. 근데 그런 케이스는 많진 않다. 흔치 않다. 왜냐면은 랩핑 필름은 브랜드나 필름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눈에 흔치 않다. 근데 피피에프는 사실 투명이기 때문에 우리 전문가들이 봐도 브랜드를 몰라. 알 수가 없어. 십 년, 이십 년 한 사람도 필름 보여주면, 아니 저 뭐냐, 시공돼 있는 차나 필름 보여주면서 이거 어디 건지 맞춰보라고 절대 못 맞춰. 후지를 까가지고 후지의 재질이나 본드층의 촉감, 냄새 이런 정도까지 정말 진짜 변태처럼 하는 사람들은 얼추 비슷하게 유추는 할 수 있겠지. 하지만 절대 못 맞춘다. 하물며 그 전문가들도 못 맞추는데 일반 소비자들 개인은 그걸 어떻게 맞추겠어? 못 맞추지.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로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안 당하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로 그 업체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이거는 근데 사실 그 좋은 랩핑샵을 찾는 그 영상과 되게 일맥상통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마찬가지야. 정말 오랜 기간 유지가 되고 잘 영업이 되는 업체들은 그만큼 고객님들한테 신뢰를 인정받았고, 그리고 그런 필름 사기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영업을 하는 거거든. 뭐 예를 들어서 한 칠, 팔 년 영업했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한탕 하려고 막 사기치고 이런 데는 잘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 업체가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관리가 잘 되어 있는 업체인지, 잘 영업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업체에서 사용하는 브랜드, 메인 브랜드 필름이 뭔지를 확인해 보는 게 좋아. 근데 중구난방으로 쓰는 데 있어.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막 그런 데는 좀 피하는 게 좋지. 본인들도 뭘 쓰는지 헷갈릴걸? 나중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 여러 가지 필름이 있어. 뭐 엑스사도 있어, 오사도 있어, 뭐 threewide 쓰리사도 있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 막 다 써 여기저기. 근데 나중에는 헷갈리니까 이게 다 섞일 수도 있고, 하다 보면 아, 한두 판 정도 섞여도 돼 이렇게 생각하고 막 안일한 작업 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메인 고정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메인 고정 브랜드만 사용하는 업체를 선택하는 게 좋지. 그러면은 아무래도 좀 다른 필름하고 섞일 확률이 현저하게 적지. 그렇기 때문에 피피에프는 가급적이면은 뭐 한두 가지 브랜드만 사용하는 업체를 쓰는 게 좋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기 안 당하려면은 가급적이면은 신규 업체들은 좀 피하는 게 좋아. 왜냐? 뭐 사실 신생 업체들한테는 미안한 소리지만 그런 사람들도 사실 이런 과정들을 다 겪고 이겨내야 제대로 된 업체로 성장할 거 아니야. 근데 신생 업체들 다 가격으로 후려치는데 나라고 뭐 이런 얘기 못 할 건 없잖아. 그치? 랩핑 막 백오십만 원, 막 백만 원에 하는데 다른 업체들 다 피해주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겠다 얘기하는데 내가 굳이 이런 얘기 안 할 필요 없잖아. 그치? 신생업체들은 피하는 게 좋아. 왜냐? 기술도 없지, 영업 능력도 없지. 걔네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가격. 단 요거 하나야. 가격. 근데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고 브랜드가 있는 필름들은 가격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 금액대가 세단 말이야. 그래서 절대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못해. 그래서 그런 업체들이 주로 하는 방법이 비싼 브랜드로 해준다고 하고 싼마이 필름으로 그냥 하는 거야. 티 안 나니까. 그리고 향후 몇 년 뒤의 일은 모르겠다. 어떻게 되겠지. 그 사이에 내가 뭐 닫을 수도 있는 거고 접을 수도 있는 거고. 되게 무섭지 않냐? 내가 막 사오백만 원씩 주고 PPF 맡겼어. 그치? 근데 이 사람이 되게 싸게 한 삼백만 원을 해주겠대. 그래서 오, 왜 이렇게 싸? 다른 데보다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차이 나네? 그럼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다 했어. 몇 년 뒤에 차가 막 난리가 났어. 막 필름 다 쩔어 붙고. 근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전화했는데 없는 번호야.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있어. 이런 사례 많아 되게. 신생업체들이 다 그래 주로. 그래서 고객들한테 항상 하고 싶은 얘기는 가격에 혹하지 마라. 차 진짜 진짜 저승 가는 지름길이다. 그거 진짜 꼭 아셔야 돼. 그래서 한 요거 세 가지만 해도, 아 맞아, 하나 더. 사기 안 당하려면은 웬만하면은 웬만하면은 부가세 끊고 현금 영수증 받는 게 좋아. 왜냐면은 싸게 해주겠다고 현찰로 해버리면은 거래한 이력이 아예 하나도 없잖아. 소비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뭐 현금 영수증이나 부가세 안 끊어준다는 업체들은 뭐 캥기는 게 있는 거거든. 탈세나 내지는 뭐 뭔가 안 해줄 만한 이유가 있겠지. 그치? 불법으로 영업을 한다거나 뭐 차명으로 영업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피하는 게 좋지 무조건. 현찰 거래는 안 하는 게 좋다. 그래야 나중에 뭔가 문제 생겼을 때 증빙이 되니까. 고소를 하든 환불을 받든 뭐든. 그냥 어, 우리 돈 받은 적 없는데요? 시공한 적 없는데요? 배째 날라버리고 막 만세 부르면은 다 없는 거야 그거는. 그러면은 몇백만 원 덤탱이 씌고 나중에 문제 생기면 처리도 못 받고. 그러니까 이거 네 개는 꼭 조심해야 돼. 이 가장 흔한 사기 사례가 요 네 개인 것 같아. 지금 당장 떠오르는 거는 그거 네 개인데 아마 뭐 더 있을 수도 있겠지? 더 있으면 어.
그러니까 블랙으로 PPF 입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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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블랙 무광이랑 그런 거. 그런 거 이제 피피에프로 안 하고 랩핑으로, 블랙 랩핑으로 하는 그런 사기도 있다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있지, 있지. 일단은 블랙 PPF 기준으로 따지면은 피피에프는 그게 있어. 스크래치 자가복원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열받으면 스크래치가 자동으로 사라져.
아,
근데 랩핑 기능은 그게 없는 필름들이 많아. 있는 필름들도 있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블랙 피피에프라고 하고 셀프 힐링 기능이 있는 블랙 고강도 랩핑 필름으로 하는 케이스도 있을 수는 있겠지. 근데 일단 피피에프는 습식으로 해야 돼. 건식 피피에프는 사용을 안 하는 이유가 필름의 품질이 너무 떨어져. 옛날에 한때 건식 피피에프라고 물 안 쓰는 거 유행한 적이 있었어. 근데 그거는 필름의 성능이 너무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요즘에 사용 안 한다고 보면 되고, 이제 뭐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그거지. 작업 중간 과정 사진을 안 보내준다거나 작업 중간 과정 사진을 보내달라고 했을 때 누가 봐도 피에프를 작업하는 게 아닌 랩핑을 작업하는 처럼 모습처럼 보이면은 그거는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하지. 물호수가 무조건 필요하고 install 겔이 필요한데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필름 작업만 돼 있고 주변에 아무런 그런 물의 흔적이 없다, 바짝 말라있다, 그럼 그거는 의심해 볼 만하지. 아무튼 내가 나중에 또 뭔가 사기 사례나 뭐 이렇게 좀 그런 거 생각나는 거 있으면은 다시 한번 또 컨텐츠로 만들어 보는 걸로. 어쨌든 뭐 오늘 컨텐츠가 우리 구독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총대 메고 다 얘기해 줄게. 우리 threewide 아직 구독, 좋아요, 댓글 안 다시는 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threewide 슈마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ave me when they try the chains, you can say no, free me. So he's been looking for somebody who could save him, instead of searching inside for what they gave.